안녕하세요, 솔향 산행입니다. 오늘 또 비가 온 다음에 공기가 좋아서 한번 난초 산행을 한번 왔습니다. 오늘 또 좋은 난초를 보여줄랑가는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산에 좀 오늘 공기가 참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시원해서 아주 산행하기는 딱 좋아요. 제가 그리고 이 바탕은 제가 올 봄에 제가 여기에 제가 단엽 3촉짜리를 산채한 데입니다. 여기는 제가 그래서 좀 유모가 동자묘가 좀 올라왔는가 한번 확인 좀 해라 올라와 봤어요. 근데 아직 이렇게 보면은 동자묘는 보이지 않고, 이제 작년 신화초 동자묘는 보시면 이제 쫙 작게 이제 내밀고 있는데 아직 안 보입니다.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이달 말 다음 초순에, 다음 달 초순쯤 되면 좀 잘 보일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난초는 이렇게 있어요. 난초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난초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난초는 많이 있고, 제가 여기에서 여기 산을 여러 번 올라왔는데 제가 좋은 난초를 못 보다가 올 봄에 제가 그 단엽 3촉짜리를 제가 산채를 했어요. 그래서 유무가 좀 형성돼 있나 하고 오늘 또 한번 시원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또 찾아보는 대로 열심히 또 한번 찾아봐야죠. 예, 그래야 우리 사장님들도 보시고 또 기분도 좋으시고, 또 사장님들도 산에 가셔서 또 산채도 또 한 번씩 공기 좋은 산에 다니셔가며 산채도 한번 해 보시고, 예, 제가 여기 이제 뭐 처음 하시는 분들 계시다 하면은 제가 앞으로 동자묘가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올 텐데, 이제 그런 것을 제가 무료로 한 세 촉, 5촉씩 무료로 제가 이렇게 드릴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서로가 취미로 즐기는 생활이니까 뭐는 못하겠습니까? 여기서 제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풀이 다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근데 이쪽에서 제가 이 단엽이 왜 누가 목해 갔는가 했더니 여기가 이렇게 풀이 많기 때문에 그 단엽이 보이질 않았던 겁니다. 근데 제가 봄에 한번 이쪽을 신화를 보고 한번 짤짤하게 봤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찾아냈거든요. 요 바로 여기에서, 이쪽에서 찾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긴 병반 같네요. 병반이긴 한데, 예, 병반이긴 한데 이 변이 아주 좋아요. 변이 까랑까랑합니다. 제가 요것은 가져가진 않고 이 자리에서 한번 신화를 받아 보겠습니다. 또 옆에를 보시면은, 예, 요쪽에도 이렇게 변이 까랑까랑한 변이 생강근에서 이제 좀 많이 자랐네요. 생강근에서 많이 자랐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것은 서반은 아닌데 보니까 산반만 살짝 깔아져 있네요. 산반. 오늘은 꽁탕은 좀 미안한 것 같습니다. 제가 더워도 꽁탕은 미안한 것 같네요. 여기 보니까 산반이 이쪽으로 산반이 깔려 있는데 이것이 유튜브 가지고는 제가 이 핸드폰 가지고는 잘 찍히질 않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이쪽도 변이 까랑까랑하고, 제가 요 자리에서 제가 그 단엽 세촉 자리를 여기에서 제가 채취를 한 자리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풀이 많으니까 이 속에 있었기 때문에 잘 보이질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것이 제 보기로 이게 여기입니다. 여기도 사람들도 많이 올라오는 장소예요. 뭐 저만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자주 올라옵니다. 자주 올라와서 이렇게 산책을 해 놓은 곳인데, 그래도 다 자기 앞에 가는 분 있어도 뒤에서 자기 복의 난초는 다 놓고 간답니다. 앞에 분이 놓고 가면 뒷분이 또 그걸 또 보시고 또 채취도 하고 그러죠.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는 지금 아직 그 유모가 그렇게, 예, 지금 그렇게 나오진 않고 있어요. 아직 나오진 않고 있네요. 예, 제가 이렇게 이쪽이 유모가 좀 많이 나왔던 자리인데 유무가 잘 안 보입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딱 벼는 참 까랑까랑하고 좋네요. 벼는 좋은데 이제 올 신화를 받아봐야 할 난초고, 이런데도 이렇게 나뭇가지 속에도 이렇게 난초가 잘 박혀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좀 서성기가 좀 많이 갖추고 있는데 <laughs> 그것도 신화를 받아봐야 알죠. 난초는 신화를 받아야 알죠. 아무도 모릅니다. 뭐 누가 뭐 이건 무엇이다, 뭐 이거 두아 나온다, 뭐 핀다 해도 우리가 두아의 꽃을 달고 나오는 떡잎장이나 이제 그런 거 보고 판단을 하는데, 그것도 몇 표 안 됩니다. 프로수로 따지면. 그거 보시고 뭐 다 100%를 따질 수 있다면야 뭐 난초가 뭔 필요하겠습니까? 다 생강근 일적에 다 싸이싸게 사다가 다 키웠겠지요. 그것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서반이네요. 서반이고, 요쪽 신화가, 요쪽 보시면 여기 신화가 여기 나왔죠. 신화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나와 있는데, 예, 앞으로 또 기대해 볼 만한 난초인데 꽃은 모르겠습니다. 꽃은 뭐 펴봐야 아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끄트리 쪽으로도 이렇게 잘 맥혀 있어요. 예, 이것도 제가 여기에서 더 이렇게 큰 다음에 가져가겠습니다. 지금도 가져가도 될 것도 같은데, 예, 제가 또 신화가 크고 또 한쪽 더 받겠죠. 제가 그때 채취하는 걸로 하고, 예, 오늘은 제가 공기가 좋아서 한번 답사차 이렇게 동자묘가 이렇게 많이 생강근에서 올라왔는가, 지금 답사차 올라왔는데 안 보이네요. 이달 지나고 다음 달 한 중순쯤 돼야, 다음 달 중순쯤이면은 이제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는 제가 또 좋은 영상을 찍어서 또 우리 사장님들한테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시원해서 산에 다녀도 시원해서 좋습니다. 산에 다녀도 시원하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 제가 이제 또 좋은 난초를 보면은 제가 한번 그 영상으로 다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예, 지금은 보이질 않아서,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회원님 늘 건강하시고, 예, 몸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 무슨 일이든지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